항상 유지해야 되고요. 수평 유지한 상태에서 봐. 여기서 들어갈 거고, 자, 나오, 아니, 아니, 나오면서 봐. 나오면서 여기. 그렇지. 오히려 이 뼈를 지나서, 지나서 나오면 여기서 내가 여기서 들어갈 거고, 뺄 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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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거고, 빼고, 자꾸 그 위로 오셔야지. 자꾸 밑으로 가지 마시고, 들어가고, 들어가고, 빼고, 들어가고, 빼고, 여기서 들어갈 거고, 뺄 거고, 들어갈 거고, 뺄 거고, 들어갈 거고, 뺄 거고. 느낌은 어때요? 음. 자, 이대로, 어, 요 정도 느낌으로만 해보세요. 지금처럼. 빼고 자연스럽게 손이 떨리지 않게. 선생님의 저기는 힘을 주려고 하는 순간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드러움을 항상 유지하는 상태에서 잡아. 여기서 내가 힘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자, 여기.